아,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 앉으셔도 되고 뭐 서도 편안하게 우리 여기 계신 멘토, 멘티님들께 우리 자우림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 자우림의 김윤아고요. 자우림의 이성규 씨, 자우림의 김진만 씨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아니 어쩌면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요. 더 예뻐요. <laughs> 어때요? 이렇게 멘티, 멘토분들이 이렇게 모이셨어요. 보니까 어떠세요? 대부분이 대학생.
네, 에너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네. 느껴지시죠?
네, 오고 있습니다.
네. 또 제가 파리바게뜨 질문해야 될 것 같은데 인생의 선배로서 우리 대학생 우리 멘티분들께 조언을 좀 인생의 조언을 한마디만 좀 해주신다면.
네, 네, 네. 저는 항상 나나 잘하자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정말 그게 최고의 어, 팁인 것 같아요.
오,
어, 좋은 사람이 되는 팁인 것 같아요.
나나 잘하자.
네, 나나 내가 잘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어머, 저, 저를 위한 말이네요.
네.
딱 와닿아요.
<laughs> 굉장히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어, 너무 좋은 조언이신데 저희가 또 해운자 마찬가지로 우리 자우림에 궁금한 또 질문을 좀 받아봤습니다. 요 상자 맞나요? 우리 관계자분? 네, 여기에 저희가 자우림에 궁금한 오!
네. 어,
자우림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저희 큐 앤 에이 받았는데 좀 하나 뽑아서 네, 답을 좀 주시죠.
네. 꼭 제가 뽑을까요? 두근두근한데요?
<laughs> 즉석에서 어떤 대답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뽑았습니다. <laughs> 이건 질문이 아니네요.
네, 그러네요.
자우림 누나들 이뻐요라고 적혀 있어서 <laughs> 뭐라 드릴 말씀이 점점.
아, 근데 누나들은 뭐죠? 누나들?
누, 누나들.
누나, 아, 아, 여기 누나들, 누나들. 네, 이쁘다고. 누나들 뽑아주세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 골라서 읽어보는 거.
네, 오늘 그냥 계속 뽑으셔도 되는데.
그렇게 계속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김한일 씨가,
어머, 김한필님? 김한일님?
예, 김한필 또는 김한일님.
네.
자우림에게 가장 소중한 곡은 뭘까요? 궁금합니다 하셨네요.
네.
와, 이게 내가 어떤 노래를 막 너무 제일 좋아하고 그런 걸 떠나서 자우림한테 제일 소중한 곡은 사실 데뷔곡 헤이 헤이. 네. 네.
제가 대학생 때 여러분 나이였을 때 어, 데뷔를 정말 우연한 기회에 했는데 그 노래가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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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어, 아니 이 자리에 서니까 왠지 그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와 지금의 시간 차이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서 예, 감사한 마음이 있었어요.
아니요.
예.
네, 충분히.
<laughs> 그래서 네, 그 곡이 보통 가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가요의 해법을 가진 곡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노래가 그렇게 성공을 하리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했거든요. 저희는 정말 운이 좋아서 그때 그 노래로 음악을 꾸준히 지금까지 업으로 할 수 있는 행운을 얻어, 얻었기 때문에 저희들의 꿈을 이루어준 곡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음.
네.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아, 그것도 그렇죠. 예.
네.
가늘고 길게, 길게 계속.
가늘고 길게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멘토님들도 가늘고 길게 끝까지 가라 이렇게.
네. 네. 그렇죠. 길게. 내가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일을 가늘고 길게.
네. 네.
네.
지금 이분들이 사월에 발대식을 하고 모였는데 지금 좀 약간 마음이 해이해질 수 있어요.
네.
십일월까지 길게 가라고, 가늘고 길게 가라고 힘을 좀.
이 경우에는 좀 굵고 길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굵고 굵을 필요 있는데 굵고 길게 여러분들 십일월까지 힘내시라고 곡 좀 청해 드려도 될까요?
네. 길게. 네. 네. 아, 물론입니다.
네. 자, 여러분 자우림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가 오늘이 어떤